여기가 이렇게 안으로 안 당겨지게. 대놓고 순간적으로 손목이 들어갔다 나가준다는 느낌을 쓸 거예요. 팔 말고. 자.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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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 손목 쓰는 타이밍 잡는 게 좀 더 쉬울 거예요. 커지면 임팩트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운데 작으면 순간적으로 임팩트 타이밍 쓰기가 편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탑, 탑 이게 아니고 통 이런 느낌으로. 네, 자, 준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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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간결한데도 순간적으로 임팩트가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좀 강하게 들어가질 거야. 자. 그렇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지, 다시. 쭉. 그렇지. 손목 느끼면서 쭉. 그렇지. 손목 느끼면서 쭉. 그렇지, 다시. 손목 느끼면서 쭉. 그렇지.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둘. 둘. 그렇지, 다시. 둘. 당기지 마세요. 지금은 좀 당긴 거. 그러니까 우리 잡았다 당겨서 잡았다 치라고 하면 꼭 안으로 당겨가지고 잡으려고 하잖아. 여기서 안 잡아도 돼. 여기다 기준을 놓고 여기서 잡으면 돼요. 포인트를 여기다 두면 되는 거예요. 너무 여기다 두려고 하지 마시고. 일로 하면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근데 앞에 대놓고 치면 훨씬 쉽단 말이야. 임팩트 치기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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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잘하셨어. 팔 많이 안 내려도 돼요. 그렇지. 팔 많이 안 내려도 돼. 다시. 팔 많이 안 내려도 돼요. 그렇지. 좀 깎아드릴게요, 이제. 깎아도 똑같아요. 팔 많이 깊게 내리지 마. 깊게 내리지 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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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손목에서. 그렇지. 팔 깊게 내리지 마세요. 안 내리고도 이겨낼 수 있어. 그렇지. 손목. 하나, 쑥. 다시. 쑥. 미리 당기지 마세요. 쑥. 그렇지. 더. 쑥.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미리 당기시면 내가 억지로 힘을 써야 되는 거고, 보고 있다가 통 이렇게 치면 손목이 튕겨나가는 느낌이 날 거예요.
퉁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에서 임팩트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뭔가 손목이 탁 걸렸다가 나가지는 이 느낌 있죠. 이 느낌을 느끼면서. 근데 이거를 많이 깊게 당기면 그 느낌을 느끼기가 어려워. 그래서 요렇게 먼저 하시고, 요렇게 먼저 하시고, 이게 점점 나중에 좀 더 늘어나면 되는 거예요. 이런 느낌을 늘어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굳이 안 늘려도 상관없고, 요렇게 해도 상관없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뭔가 손목이 펑 하고 튕겨나가죠. 그 느낌이 좀 떨어지면 임팩트가 작은 스윙에서도 강해져요. 이게 많이 들어가려나 모르겠네요. 시끄러워서. 자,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시 괜찮아요? 손목, 그렇지. 손목, 그렇지, 다시. 손목에 당겨놓는 박자가 안 맞는 거예요. 둘, 그렇지, 다시. 둘, 둘, 그렇지. 둘, 그렇지, 괜찮고. 둘, 둘, 그렇지. 둘, 그렇지. 둘, 하나, 둘, 그렇지. 둘, 그렇지.